개발 특혜 비리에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채용비리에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골목상권, 청년상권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성남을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반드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시민들의 분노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겠습니다.
무너진 성남을 다시 뛰는 성남으로.
위기의 성남을 희망의 성남으로 하루빨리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미래의 도시 성남을 이끌어갈 경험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명품 도시 성남. 국민의힘 신상진입니다.